너가 노래 살려야 되거든.
제가요? 얼마예요?
아싸.
에? 대박이다.
문 닫아봐.
받아요?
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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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범이. 그 제 시그니처 포즈는 Let's get it 이거고요.
어.
산범이 또 시그니처 포즈가 있더라고. 사진 찍을 때 이렇게 하더라고. 하나, 둘, 셋. 산범. 이제 녹음도 따고 또 산범이가 또 피처링을 하기 때문에 또 엄청나지. 그래서 녹음하고 오늘은 이제 사무실 오빠 이게 말하고 있는데 이거 하면 오디오가 들어와가지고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
아, 예.
<laughs> 장난이고. 마음에 들어? 오빠는 뭐 산범이가 마음에만 든다면야 차보긴 해줄 수 있지. 원래 오빠 팬이었어, 산범이?
네. 네, 완전 팬이었어요. 진짜로.
너 친구들이 되게 좋아했다며.
아, 맞아요. 오빠 그 막 팬미팅 가고 이랬어요.
맞아.
사진 찍고.
이거 악마의 편집으로 산범이가 제 팬이었고 제 팬미팅 온 것처럼 해주세요, 편집. 아, 그리고 이제 여기 보이는 시간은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말씀드린 건데, 이건 아까 촬영 소품으로 썼던 건데 아까 산범이가 옆에 와서 말하더라고. 오빠 이거 촬영 끝나면 저 이거 펴도 돼요? 장난이에요. 산범이 비흡연자인데 뭐 담배 알려줘? 사실은 대마초야. 장난이에요. 장난. 너도 즐겨 한다며.
내가 언제요?
아니야.
나 다 못 먹을 것 같아.
아니야, 먹을 수 있어. 오빠가 샀는데 남기면 안 되지. 어디서 배운 거야? 아, <laughs> 처음에 오빠에 대한 이미지가 어땠어?
처음 봤을 땐 친구들이랑 찍은 사진을 봤어요. 근데 그때 다 벗고 있었나?
아,
위에를? 문신
섹시했어?
그냥 반만 있다고 해가지고. 그죠?
치킨이구나. 산범이 오빠랑 해보고 싶은 거 있었어?
저 차 한 번 태워달라고 하고 싶었는데.
근데 보자마자 탔네. 되게 신기하더라고. 근데 오빠 때는 이렇게 없는 거 계속 빨면은 알아서 가가지고 막 사오고 했었거든. 그렇게 하라는 소리가 아니고 킹콩 대표가 그렇게 시켜가지고. 장난.
이름이 힘?
유힘콩이셔 본명이.
진짜요?
유힘콩. 신기하죠.
응.
조카 중에는 이제 유예콩.
귀엽다.
예콩 이름 힘.
캐릭터 같아.
맞아. 그래서 그거를 잘 잡아서 했지. 본명은 유석종. <laughs> 오빠한테는 진짜 감사한 사람. 이거 한번 들어볼래? 폈네, 폈네. 바로 봤지, 바로 봤지. 이거 한번 들어볼래 했더니 진짜 이거 원래는 막 이렇게 잡거나 아니면 이렇게 잡거나 아니면 이렇게 잡거든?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너는 여기 손가락도 올렸어. 게다가 이렇게 잡았어.
아이, 내가 언제 그랬어?
그 요번에 외주 업체인데 그 말씀드릴 거 있다고 이렇게 오셔서.
이건 좀 에바 아니야? 왜냐면 이거는 하트가 찌그러졌잖아.
아, 좀 찌그러졌네.
안 가고 좀 아니잖아. 아, 유명한 친구라서 성격도 좋은 줄 알았는데 성격이 좀 에바 아니야 이거?
네, 죄송한데 아까 잠깐 앉아있겠다고 해놓고 그 대표님 지갑에서 좀 손 좀 대더라고요. 제가 그러면 안 된다고 했는데 왜
얼마 뺐어? 현금 수표로 153만 원인가 뭐.
어차피 뭐 앞으로 안 볼 사람 아니냐 이러시더라고요.
앞으로 안 볼 사람. 나이가 몇 살이지?
20살.
두 살밖에 차이 안 나는데. 앙. 어디 고등학교 나왔어?
컨벤션 고등학교.
컨벤션 고등학교? 구라도 이제는.
진짠데?
아, 진짜 컨벤션 고등학교가 있어? 아, 컨벤션 고등학교 최고입니다.
네.
난 진짜 컨벤션 고등학교가 제일 좋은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서 유도 전공했대요.
아, 유도 전공?
네.
오, 손 한 번만 대봐. 오, 세네, 세네. 굳은 살 봐봐. 오, 야, 손 한 번만 대봐.
손 엄청 커요.
이야, 손 엄청 크다. 이야, 발도 엄청 크고. 이야, 오, 최고, 최고.
<laughs> 오케이.
최고, 최고. 산범, 예.